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2장 22절부터 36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시간에도 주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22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엘리 아들들의 악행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앞에 우리의 영적인 모습을 비춰보길 바랍니다. 22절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엘리는 자신의 아들들에 대한 소문을 두 가지로 듣습니다. 첫째는 아들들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입니다. 이는 제사를 드리러 실로 회막에 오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행한 일을 가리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를 멸시하고 자신들의 제사장 직분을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는 데 이용했습니다. 둘째는 아들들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한 것입니다. 여인들이라고 말한 걸 보면 한두 명과 동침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란 아마도 회막에서 허드렛 일을 하는 여인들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사장의 권위와 위계에 의한 힘으로 간음을 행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을까요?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엘리는 이와 같이 아들들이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제물을 강탈한 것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했다는 것을 전해 들었습니다. 본문은 이때 엘리가 매우 늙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매우 늙었다라는 말은 영적인 감각이 무뎌졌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그는 아들들의 행악이 오랫동안 지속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늦게 알았습니다. 이는 엘리가 평소에 아들들에게 신앙교육은 물론이고 아버지 역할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부모로서 자녀가 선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은 마땅한 사명임에도 불구하고 엘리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엘리는 아들들을 불러서 그들의 행악을 책망합니다. 23절에서 25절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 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버지이자 제사장인 엘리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십니다. 무엇보다 심각한 문제는 엘리도 그저 그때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엘리는 그런 상황에서도 아들들이 계속해서 그 제사장 역할을 하도록 방치했던 것이죠. 자신과 아들들의 체면과 위신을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앞세운 자녀 사랑은 하나님께 외면받았을 뿐 아니라 자녀에게조차 외면받게 되는 것입니다. 참된 부모는 자식에게 눈먼 사랑만 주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경외하는 눈을 갖도록 하는 것입니다. 27절 말씀부터 보면 엘리의 책망이 아들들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에게 하나님의 사람, 즉 선지자 사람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전하게 하십니다. 여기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의 등장은 엘리가 대제사장으로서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능력을 상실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늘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과 말씀에 대한 은혜가 사라질 때 그때가 가장 큰 위기입니다. 그 위기임을 깨닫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자리로 속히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27절부터 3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엘리 집안의 악행을 낱낱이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경고하십니까? 30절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엘리의 조상인 아론의 집을 택하셔서 제사장을 삼아 주셨습니다. 하지만 엘리 가문은 이스라엘의 제물로 자기 자신들의 탐욕을 채웠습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께서 전에 하셨던 약속, 즉 그들 집과 그들 조상의 집이 그분 앞에서 영원히 행하게 될 것이라고 하셨던 그 약속이 변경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는 존중의 여김을 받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경멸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그 선언을 말씀하십니다. 무엇보다도 엘리의 죄는 무엇일까요? 제사장으로서 부르신 은혜를 망각한 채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중히 여긴 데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영광의 자리에 앉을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실 것을 선언하십니다. 35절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이 존중히 여기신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 아니겠습니까? 31절부터 34절 말씀을 보면 엘리의 가문에 내려진 심판은 그 집안에 노인이 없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표징으로 엘리의 두 아들은 한날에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너무나도 혹독하고 무서운 심판의 말씀이지만 심판의 경고가 있다는 것은 아직은 기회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심판 경고는 다름 아닌 회개의 촉구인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와 그 아들들은 이런 심판의 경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찔림으로 다가왔을 때 곧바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의 경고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인 것입니다. 성도가 받은 구원은 견고합니다. 그러나 죄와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싸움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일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며 반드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경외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죄에 대한 민감함을 가지고 내 안에 찔림이 왔을 때 속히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